치즈 자글자글 끓여서 위에다 쫙 뿌려주면 20년 동안 닭발만 연구해서 기가 막히게 맛있는 닭발이 있다 그래서 내가 딱 갖고 왔지.
뭐 하려고? 그래서 그게 뭔데?
형닭마켓 직화닭발.
너 옆에 있는 건 뭐야?
요건 국물 닭발이고 요건 닭발 편육.
가격은 얼만데?
전부 다 행사 특가로다가 최대 16% 할인 받아왔어.
제품 특징이 뭐야?
이 사람 손으로 직접 구워서 불맛을 내고 간단하게 렌지만 돌려 먹어도 쫄깃해서 맛있더라고.
이제 먹어봐.
그래요? <laughs> 한상 지대로죠? 야, 똥똥하고 쫄깃해서 딱이요.
직화닭발 맛은 어때?
요거 한 점 먹고 쇠주 안 먹으면 그게 중범죄요.
분량은 진짜 많이 나?
이 과하지 않고 딱 즐길 정도만 나.
국물 닭발은 어떤 맛이야?
어우, 좋다. 살짝 달큰하고 마늘맛 많이 나고 칼칼하니 국물 닭발 취향의 분들 딱 저격해놓은 맛이요.
맛있겠군. 닭발 편육은 어때?
닭발병 작년에도 광고했잖아. 쫀득하고 짭짤한 이 진한 마요네즈 찍어가지고 소주 한 잔 딱 먹으면 이게 행복이지.
그래서 네 1픽은 어떤 제품이야?
나 무뼈랑 편육이랑 고민되는디? 공동 1위는 안 지나?